천연 멘톨의 두 가지 과일향이 더해져 상쾌하면서도 과일의 은은한 풍미가 느껴지는 무설탕 캔디 제로슈거 민츠 무설탕 캔디 소개해드릴게요.
제
제로슈거 민츠 무설탕 캔디를 처음 먹었을 때 가장 놀랐던 건 상쾌함이 단순히 차갑다 수준이 아니라 입안에서 여러 층으로 퍼진다는 점이었어요. 이 제품은 천연 멘톨을 사용해서 깊고 자연스러운 시원함을 주는데 일반적인 박하향 캔디와 다르게 자극적이거나 쓴맛이 거의 없어서 누구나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더라고요. 또 기본적으로 두 가지 과일향이 조합되어 있는데 과일향이 과하게 달거나 인공적인 느낌이 아니라 멘톨의 청량감을 부드럽게 감싸줘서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맛이에요. 다만 복숭아향 버전은 한 가지 과일향만 사용하는 단일 향 조합이라 더 깔끔하고 담백하게 느껴졌어요. 멘톨의 상쾌함과 복숭아의 은은한 단향이 잘 섞여서 그 맛 조합이 부담스러운 사람에게는 이 버전이 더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이 캔디의 가장 큰 특징은 특허 기술로 만든 이 두 가지 맛의 조절인데 단순히 겉과 속의 맛이 다르다는 수준이 아니에요. 겉부분에서는 상쾌한 멘톨이 먼저 퍼지고 중앙에 들어있는 스파클링 레이어는 살짝 독 쳐주는 것처럼 청량감을 한번 더 강조해줘요. 그래서 빨아먹을 때와 살짝 깨물었을 때 맛이 달라지는 재미가 있어 작은 캔디 하나인데도 생각보다 풍성한 식감을 줍니다. 개인적으로 이 중앙 스파클링 느낌이 여름철이나 졸릴 때 먹으면 확 깨어나는 느낌을 줘서 꽤 마음에 들었어요. 또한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다는 점도 장점이에요. 사실 캔디를 먹으면서 영양 성분을 기대하는 경우는 많지 않은데 이 제품은 가볍게 상쾌함을 즐기면서 비타민C까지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플러스 요소라고 느꼈어요. 무엇보다 무설탕 제품이라 칼로리에 대한 부담이 없고 당 섭취를 줄이고 싶은 사람에게도 딱 맞아요. 요즘은 작은 간식 하나도 칼로리를 보게 되는데 이건 저칼로리라서 입이 심심할 때 계속 찾아 먹어도 죄책감이 덜하더라고요. 단맛이 강하지 않지만 그렇다고 싱거운 것도 아니어서 무설탕인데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맛을 내는 점이 꽤 놀라웠어요. 전반적으로 제로슈거 민츠는 상쾌한 과일향 건강 요소가 균형 있게 담긴 캔디라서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하나씩 먹기 좋아요. 가볍고 깔끔한 맛을 원하는 사람, 설탕 캔디 특유의 끈적임이나 무거운 단맛이 싫은 사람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 링크 참고해주세요.